원래 은총 속에서 재앙이 발생하는 법이니 득의하여 만족했을 때 방심하지 말고 사방을 둘러보아야 한다. 실패한 연후에야 성공이 따르는 법이니 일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즉시 그 일에 손을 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은리유래 쾌의시 회두 불심 방수라. 한자로는 은리는 은총을 받고 있을 때, 유래는 원래 본래, 쾌의시는 득의, 득의만만, 뜻을 얻어서 일이 만족스러울 때, 회두는 머리를 돌려 사방을 살핀다는 뜻이고, 불심은 아니불자의 마음심, 뜻대로 되지 않은 마음, 방수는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아 손을 놓았다는 뜻입니다. 해설을 하자면 호사다마, 사자성어 있지 않습니까? 좋은 일에는 일의 진행을 방해하는 마가 많은 법이다. 즉 재앙은 언제나 좋은 일이 계속되는 가운데 생기는 법이다. 그러므로 항상 방심하지 말고 뒷날의 재앙을 대비하는 마음 자세, 즉 일이 잘 되었을 때 오히려 뒷날에 닥칠 재앙을 미리 마음속으로 생각하여 대비를 해야 하고, 반면에 일이 실패했다 하여서 좌절하지 말고 도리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란 말씀이 있으니 좌절치 말고 일을 계속 꾸준히 매진하여 성공을 이룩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는 뜻이겠습니다. 네, 채근담 은리 편이고요. 은리, 예, 그리고 채근담입니다. <laughs> 좋은 말이 많아요. 읽고 있다가 좋은 말귀가 있어서 한 귀절 읽어드립니다. <laughs> 그러면 항상 이 글귀처럼 항상 좌절치 말고 오뚜기처럼 실패해도 일어나는 꿋꿋한 사람이 되어서 언젠가는 성공하는 위대한 위인이 되길 바라면서 우리 모두의 주문 해피 데이. <laughs> 예.